네, 더뉴싼타페 차량 설정 중에 운전자 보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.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그 속도를 설정을 했을 때 가속 응답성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하면 우리가 속도 설정을 했을 때 차가 빠르게 악셀링을 하면서 움직이는 거고요. 보통으로 했을 때는 뭐 중간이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보통 느리게 놓는데 너무 급하게 차가 튀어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느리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행 편의, 이건 뭐냐면 여기 보시면 항목이 두 가지가 있어요. 고속도로 주행 보조. 이거는 이제 그 고속도로에서 속도 및 차간 거리를 맞춰서 차로를 유지하면서 가는 그런 기능을, 보조는 일단 핸들을 어느 정도 움직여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고속도로 주행 속도 자동 조절. 이거는 이제 그 내비게이션 정보를 이용해서 우리가 크루즈로 해서 갈 때 자동으로 뭐 코너나 이런 데서 속도를 어느 정도 줄여주는 그런 기능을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경고 시점은 보통이 있고 느리게가 있어요. 느리게는 경고 시점을 느리게 알려주는 거고, 이제 보통은 빨리 알려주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그냥 보통으로 해놓고 씁니다. 그 다음에 경고 음량은 뭐 작게도 할 수 있고 중간, 크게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경고는 저는 뭐 크게 해놓, 무조건 크게 해놓습니다. 그 다음에 운전자 주의 경고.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첫 번째가 전방 차량 출발 알림이에요. 이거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신호대기에 만약에 서 있다가 저희가 뭐 딴 거를 보다가 앞차가 출발했어요. 근데 모르잖아요. 근데 이쪽 화면에서, 계기판에서 경고음과 함께 전방 차량이 출발했다고 알림을 알려줘요. 그걸 선택해주는 기능이고요. 그 다음에 부주의 운전 경고. 이거는 부주의 운전 시 경고하고 필요시 휴식을 겸합니다. 그러니까 뭐 이거 저도 특별하게 뭐 쓰는 기능은 아닌데 일단은 해놨습니다. 근데 뭐 안전운전 확인 전화는 뭐 차량의 움직임이 위험하다고 하면 블루링크 쪽에서 전화가 온다는데 뭐 어떻게 전화를 올 일이 있을까요? 뭐 얼마나 과격하게 운전을 해야 하나 뭐 이렇게 전화가 오겠죠. 뭐 저는 이건 필요 없어서 그냥 해지시켰습니다. 그 다음에 전방 안전 충돌 방지 보조. 이건 이제 전방에 충돌 위험이, 그러니까 갑자기 뭐 앞에 차가 섰는데 제 차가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어요. 그럼 앞에 차하고 거리가 갑자기 가까워지겠죠? 그러면은 경고를 해주고 브레이킹도 해줍니다. 근데 이제 보시면은 보조가 있고 경고가 있어요. 보조는 차가 알아서 브레이크까지 잡아주는 기능입니다. 그 다음에 경고는 단순하게 경고음만 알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기능을 끄실 수도 있어요. 불편하시면. 저는 일단 충돌 방지 보조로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차로 안전 이탈 방지 보조. 이거는 똑같습니다. 보조는 핸들을 차가 움직여서 차를 제어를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탈 경고, 이거는 그냥 차선을 벗어났을 때 단순히 경고음만 울리게 되는 겁니다. 이 기능을 또 끄실 수도 있어요. 자, 저는 이탈 방지 보조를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후측방 안전하고 주차 안전은 제가 저번에 한번 했던 것 같은데, 주차 안전 했던 거고 후측방 안전 안 했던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후측방 영상 표시는 이제 방향 지시등 작동 시 영상을 계기판에 표시합니다. 그러니까 BVM을 말하는 거죠. 이제 요거는 저도 체크를 해놨습니다. 그러면 깜빡이를 이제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그쪽 방향에 해당하는 영상이 이제 이 계기판에 나오는 거죠. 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나올지 모르겠는데요. 잠깐만 보시죠. 예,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죠. 깜빡이를 켰을 때 이런 기능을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안전하차 보조인데, 이거는 안전하차 중에 후측방 차량과의 충돌 위험 시 경고 및 도어 제어로 안전한 하차를 도와줍니다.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해 놓으시면, 보조를 해 놓으면은 나중에 뒤에서 차량에 접근할 때 뒤쪽에 뭐 아이들이나 이렇게 타고 있다 갑자기 문을 열려고 할 때 문이 열리진 않아요. 경고음이 울리면서 차량이 접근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. 그 다음에 경고는, 이거는 말 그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고는 그냥 경고음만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기능을 끄실 수도 있고요. 이게 불편하시면. 뭐 이거는 보시면은 여기 지금 손잡이를 보시면 요게 있어요. 이거는 뒤에 이제 아이들이 탔을 때 이거를 눌러 놓으시면 문도 안 열리고 창문도 안 열리는 기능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와는 별개로 지금 이제 이 기능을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아까 이거와는 별개로 쓰시는 겁니다. 네, 주차 안전은 제가 저번에 한번 했던 게시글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게시글 안에 링크를 하나 남겨 놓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